바에라, 여호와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셔서 이렇게 말씀을 주시고요. 또 부지불식간에 아브라함은 천사를 대접하게 되었습니다. 자, 여기에서 이 말씀이 왜 구속사적인 측면에서 중요한가를 우리는 깨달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저와 여러분에게 바에라, 하나님이 나타나셔서 말씀해 주시고 은혜 주시고 축복해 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네, 말씀을 보시면은요. 이 절 눈을 들어 본즉 사람 셋이 맞은편에 서 있는지라 그가 그들을 보자 곧 장막문에서 달려나가 영접하며 몸을 땅에 굽혀. 할렐루야. 근데 여기에 이제 사람 셋이 무엇일까요? 누구일까요? 네, 우리는 뭐 영적으로 다 알고 계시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보내주신 그러한 사자요, 천사인데요. 이제 셋이라는 표현은 바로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 삼은 하늘의 숫자를 가리키지 않습니까? 그리고 또 삼일길. 이러한 의미에서 이제 천사 셋이 아브라함을 방문을 했는데요. 여기에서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일까요? 네, 아브라함이 바로 이 천사 셋을 발견했잖아요. 눈을 들어서 영적인 눈이 열려서 천사들 알아보았고 또 그들을 지나쳐 지나가게 한 것이 아니라 적극적으로 그 천사들을 영접하고 그들에게 너무나 귀한 대접을 하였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성경에 이렇게 대접하는 거를 굉장히 귀하게 여기시는데요. 한 소자에게 냉수 한 그릇 대접하는 것도 나를 대접하는 것이고 선지자의 상을 받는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또 굉장히 중요한 그 영적 메시지는 무엇이냐면요. 이제 여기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이 어떤 종류의 어, 직업에 종사하도록 하셨죠? 뭐 농업, 산업, 공업, 또 뭐 육축업 <laughs> 여러 가지 그러한 이제 직업과 우리가 해야 되는 일들이 있는데요. 그 중에서 육축업 유목민이잖아요, 이스라엘은. 근데 이 유목민이 굉장히 중요한 영적 원리가 있거든요. 뭐 우리는 이렇게 유목민이 아니고 우리나라는 뭐 옛날에는 이제 농업을 주로 지었고 지금은 무슨 이렇게 산업, 공업, 이러한 무역업 이런 거를 많이 하는데요. 그러면 왜 이스라엘 백성들은 유목민으로 살게 하셨을까요? 네, 처음부터 우리가 처음에 난 아이들이 누구였습니까? 가인과 아벨이었는데 가인은 농업을 하는 자였고 아벨은 육축업을 했죠. 그런데 가인의 제사는 가인과 함께 가인의 제사도 받지 않으셨고요. 아벨은 육축을 치는 자였고 처음 난 새끼 어린 양을 하나님께 제물로 드렸습니다. 그리고 놀라운 것은 계속 계속 이렇게 성경 전체에 지금 아브라함도 원래는 제조업의 아들이었잖아요. 갈대아 우르에서 그 아버지 데라가 우상을 제조하는 그런 제조업을 했는데 하나님께서 내가 너에게 지시할 땅으로 가라 하시면서 많은 소떼와 양떼를 거느리고 나그네 생활을 하게 하셨다는 거예요. 그리고 또 모세가 이제 바로 왕궁의 왕자였잖아요. 근데 왕자였는데 또 사십 세 때 쿠데타를 일으키고 살인을 저질러서 이제 미디안 광야로 쫓겨났잖아요. 거기에서 장인 이드로의 양을 치는 그러한 또 목자, 이렇게 또 유목민의 생활을 했고요. <clears throat> 우리가 잘 아는 다윗도 <laughs> 목동이지 않았습니까? 바로 예수님도 바로 우리의 선한 목자. 그러면 왜 이스라엘은 이렇게 육축업을 하고 목자, 이러한 또 유목민 생활을 해야 할까요? 거기에는 굉장히 중요한 의미가 있는데요. 우리가 지금 살고 있는 현실의 이 삶이 이렇게 어떤 곳에 정착을 해서 오랫동안 여기서 거하고 영원토록 사는 곳이 아니잖아요. 인생은 나그네 길, 정처 없이 왔다가 어디로 가느냐, 뭐 이런 가요도 있지만 하나님께서는 우리 인생들을 그냥 잠시 잠깐 머물렀다가 사는 그런 인생이 아니라 누구나 한 번은 죽는 것이고 그 이후에는 심판이 있으리라. 그렇습니다. 뭐 우리가 어렸을 적만 해도요, 막 육십 세 환갑, 진갑, 막 회갑, 막 그러면 어마어마한 잔치를 하고 동네 사람 다 <laughs> 불러서 엄청난 막 그러한 잔치를 했죠. 그래서 수십 년 전만 해도 남자들의 평균 나이가 뭐 사십 대 후반, 뭐 육십 살까지 살면 너무 오래 사는 거라 잔치하고 이랬는데 지금 육십은요 완전 청년이고 칠십도 청년이고 백이십 세까지 산다는 거 아니에요. 그래도 우리가 이렇게 사람 숨쉬고 있는 동안은 아니 내가 당장 내일 죽을 것 같습니까? 아니면 뭐 죽음이라는 거는 뭐 꿈과 같은 얘기라고 생각하죠. 그러니까 영원토록 살 것 같은 그런 착각 속에서 살지만 하나님 나라 관점에서 보면 그냥 찰나라는 거예요. 이 인생이, 저와 여러분이 사는 지금 인생의 이 시간들, 순간들이 찰나. 찰나가 뭔지 아세요? 그 명주실 있잖아요. 명주실을 이렇게 쫙 잡아당겨서 늘리고 거기에다가 날카로운 칼로 이렇게 탁 대면 어떻게 되죠? 순간에 탁 끊겨가지고 끊어지는데, 그거를 아무리 초고속 카메라로 잡으려고 해도 그것이 이렇게 끊어지는 그 속도가 그렇게 잘 잡히지 않거든요. 그 정도로 너무나 짧은 인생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의 인생은 그냥 여기에서 우리가 뭐 내가 성공하고 또 안락하게 안정적으로 내 삶을 구축해서 살고 이런 것들을 기대하고 사는 것이 아니라 바로 지나가는 인생이라는 거죠. 풀과 같이 시들고 꽃과 같이 떨어지는 그런 잠시 잠깐의 인생인 것을 믿으십니까? 와, 벌써 우리가 이천이십오 년 시작한 지 얼마 안 됐는데 벌써 우리가 후반부에 들어가고 있잖아요. 이런 거 보면 너무나 정말 화살보다 빠른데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은 유목민은 한 곳에 정착하고 머물고 자기의 어떠한 그 과업과 업적을 쌓고 그렇게 영원토록 사람들에게 보여주고 누리고 사는 것이 아니라 유목민같이 잠시 잠깐 머물고 또 푸른 초장으로 쉴만한 물가로 양떼를 몰고 다니면서 그렇게 다녀야 되는 것이 유목민의 생활이고요. 이스라엘 백성들을 저와 여러분들에게 이 인생의 구원의 과정을 설명해 주기 위하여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나라를 모범으로 이렇게 표본으로 세워주셨잖아요. 역사 안에서. 그런데 그들이 이 출애굽기가 바로 구속사의 과정, 이스라엘 역사 이야기가 아니겠습니까? 그러면 왜 그들은 광야에서 그렇게 떠돌면서 그렇게 힘겹게 맨날 접었다 폈다 하면서 천막 생활을 해야 되는 그러한 삶을 왜 살아야 하는 것일까요? 그리고 그들이 궁극적으로 가야 될 곳은 젖과 꿀이 흐르는 그 땅, 자유가 있는 곳, 영원한 안식이 있는 곳, 죄 많은 그 죄의 속박과 노예로 살았던 그 애굽, 애굽이 바로 이 세상의 죄 많은 세속적인 그러한 인생이라면 우리가 예수님 믿고 어린 양의 피로 말미암아 구속 죄사함을 받고 우리는 출애굽한 것이 아니겠습니까? 할렐루야. 그래서 스데반 집사는 지금 우리가 사는 인생을 바로 나그네 인생이요 광야 교회라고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이 나그네, 바로 나그네로 지나가던 그 천사를 영접한 것은요, 너무나 중요한 메시지인데요. 그래서 유목민들에게는 두 가지 전통적인 그들의 문화가 있습니다. 첫 번째가 뭐냐면 기업 무름이에요. 두 번째는 나그네 대접입니다. 그러니까 기업 무름은 뭐냐면 옛날에는 이렇게 부족끼리 족, 족, 족장을 위주로 해서 이렇게 가족 단위로 또 부족 단위로 모여서 살았잖아요. 우리가 뭐 사극이나 옛날 영화 보면 막 다른 민족이, 다른 족속들이, 다른 부족들이, 특히 뭐 아프리카 뭐 이런 영화 보면은 갑자기 습격을 해가지고 다 불질르고 사람 다 죽이고 또 막 그 약탈을 하고 땅을 차지하고 이러한 것들 많이 봤잖아요. 그런 것처럼 그러한 일들이 지금 아브라함 시대 때는 빈번히 일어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창세기 십사 장에서도 친족인 조카 롯이 그 소돔 왕과 그 고모라 왕 그리고 또 내 왕과 함께 연합 전쟁을 통해서 이렇게 단까지 이렇게 붙잡혀 갔잖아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요? 그냥 놔둬야 돼요? 그러니까 자기네 혈통끼리 부족끼리 족속끼리 모여 살았기 때문에 이때 당시는 어떻게 해야 되냐면 피해 항제. <laughs> 그러니까 어떻게 해든지 자기 가족, 자기 족속, 자기 혈족을, 혈통을 지켜야지만 살아남을 수가 있는 거예요. 자기네 그 우리가 뭐 김씨, 박씨, 이씨 막 이렇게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 혈통을 유지하고 지키려면 그 자기 친족이나 피를 나는 형제가 어려움이나 위험을 당하면 그냥 놔두고 보고 아이고 큰일 났네 이런 것이 아니라 아브라함이 자기 집에서 <clears throat> 기르던 삼백십팔 명을 데리고서 <laughs> 막 단까지 쫓아가서 싸워서 전쟁하고 막 기습해서 그 롯과 그 가족들과 그 재산들을 다 되찾아오지 않습니까? 그게 뭐예요? 기업 무름이에요. 서로 혈통끼리 그렇게 목숨을 걸고 그 자기의 가족을 지켜야 된다는 거예요. 이해가 되십니까? 그것이 바로 오늘날 십자가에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맏형이 되시고 우리의 그리스도의 피로 한 혈통을 가진 그리스도의 한 형제와 자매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저와 여러분을 피의 항쟁, 예수님이 피 흘리기까지 싸우시면서 당신의 목숨을 희생하면서 저와 여러분을 사단의 노예에서, 사단의 속박에서 저와 여러분을 구출하고 구원해 주신 줄 믿으십니까? 할렐루야. 와우, 하나님이시다. 얼마나 정말 대단한 것입니까? 그러니까 이스라엘 민족의 이 유목민의 가장 투철한, 가장 지켜야 될 정신이 바로 기업 무름이라는 거죠. 그래서 자기 친족끼리만 이렇게 땅을 무르고 팔고 되찾고 하는 거, 그 이야기가 룻기에도 나오고 또 예레미야서 뭐 거기에서 하나멜이 그 예레미야에게 밭을 사라 그러고 그런 이야기들이 다 기업 무름에 그 유목민들에게 그 땅을 지키고 또 혈통을 지켜야 되는 엄청난 구속사의 말씀이라는 거예요. 믿습니까? 그리고 또 나그네 대접은 너무나 중요한데요. 이렇게 중동에 가면 그러니까 너무나 사막이 많잖아요. <laughs> 뭐 호텔이나 뭐 휴게소나 쉴만한 곳이 거의 없으니까 양떼를 몰고 소떼를 몰고 또 어디를 또 이쪽 지역에서 이쪽 지역으로 가려면 엄청나게 뜨겁고 또 막 모래 폭풍에다가 전갈과 막 사자, 곰 막 이런 여러 가지의 그러한 어, 위험한 일들이 생기는데요. 그러니까 어떠한 집을 발견하면 너무 반갑잖아요. <laughs> 그러니까 그 나그네들을 그냥 내버려 두거나 지나치면 안 되는 거예요. 반드시 그 나그네를 영접하고 최고의 대접을 해야지만 그것이 이스라엘 전통이거든요. 유목민들의. 그럼 이것은 무슨 뜻일까요? 그렇습니다. 우리가 구약에서는 육백십삼 가지의 율법을 지켜야 되는데 신약에 와서는 두 가지 법으로 줄여주셨죠. 너의 생명과 너의 마음과 뜻과 정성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고 또 내 목숨과 같이 내 이웃을 사랑해라. 할렐루야. 이게 뭐예요? 십자가잖아요. 하나님과 우리가 단절된 에덴 동산에서 하나님이 먹지 말라고 한 그 선악과 열매를 먹고 우리는 불순종해서 하나님의 낙원에서 떠나서 유리방황하면서 살아야 되고 <clears throat> 하나님께서 저주하신 것처럼 남자는 이마에 땀을 흘려서 먹어야 되고요. 여자는 남편을 사모하고 잉태하는 고통을 받고 이러한 저주받은 인생을 살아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과의 영적 교제가, 영적 생명이 끊어졌기 때문에요.
그러기 때문에 그것을 이어주고 화목제물로 오신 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신 줄로 믿으십니까? 네, 그렇습니다. 이렇게 종으로 된 거, 하늘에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나님과 동등된 것으로 취하지 아니하시고 그는 낮추시고 자기를 비워서 사람의 모양과 종의 형체로 나타나셔서 죽기까지 복종하시고 십자가에서 죽으셨잖아요. 믿습니까? 할렐루야. 그리고 어떻게 하라고 하셔요? 정말 그 이웃을, 또 가족을, 성도들을, <laughs> 모든 사람들을, 그러니까 이기적으로 사는 게 아니고 나 중심적으로 사는 게 아니라 이타적으로 베풀고 나누고 희생하고 섬기며 원수까지도 사랑하며 살라고 하신 거잖아요. 믿습니까? 그래서 예수님이 그 본을 보여주셨고요. 그러니까 여기서 나그네 대접은 다른 말로 뭐예요? 사랑과 희생과 헌신과 섬김인 줄로 믿으십니까? 네, 그것을 이루신 분이 누구예요? 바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이루신 거잖아요. 뭐 예수님은 죄가 없으신데도 저와 여러분의 그 더럽고 불결하고 추악한 그 죄를 대신해서 죽어주셔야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는 거고요. 화목하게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뭐 예수님이 하나님이시고 죄가 없으신데 알지도 못하는 저와 여러분을 위하여 당신이 희생하시고 피 흘리시고 헌신하시고 죽기까지 자신의 생명을 저와 여러분에게 주시지 않았습니까? 할렐루야. 와, 그런 거 생각하면은 막 진짜 속에서 막 눈물이 솟구치는데요. 그 사랑을 어찌 우리 같은 사람이 받을 수 있겠습니까? 저는 요즘에 막 그런 생각을 하거든요. 와, 어떻게 나 같은 죄인이, 벌레만도 못한 이 부족한 자가 어찌 이러한 사랑을 받고 살 수가 있을까? 살아서 호흡하고 있는 이것도 감사하고, 정말 나에게 이러한 거룩한 직분을 주신 것도 감사하고, 제가 이렇게 성스럽고 거룩한 이 존귀한 말씀을 이렇게 나눌 수 있는 것도 감사하고, 진짜 와, 이거는 뭐 말로 표현이 안 되는 거예요. 너무나 감사해서. 왜냐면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의 그 사랑, 바로 나그네 대접이거든요. 예수님이 나그네로 오셨잖아요. 하늘 보좌를 버리시고 하나님의 그 성소, 하나님의 그 집, 아름다운 천국을 다 버리시고 이 죄 많은 이 세상에 <laughs> 나그네로 오셔서 천대 받으셨잖아요. 근데 자기 땅에 오셨음에 백성들이 그를 영접하지 아니하였더라. 이 얼마나 비극이고 슬픈 일입니까? 아니, 이스라엘 유목민의 정신이 뭐라고요? 바로 나그네 대접인데 진실로 진실로 나그네로 진리를 가지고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시기 위하여 구원자로 오신 그 나그네 되신 예수님을 못 알아보고 그분을 십자가에 못 박았다니 이게 말이 되는 거예요? 이것을 주님이 얼마나 마음 아파하실까요? 그렇습니다. 지금 마지막 때인데 우리 주님 곧 오시고 또 오시기 전에 누구를 보내주시는 거예요? 바로 성령님을 보내주셔서 저와 여러분들에게 나타나시고 이렇게 말씀을 통하여서 나를 영접해라. 문을 열어서 나의 음성을 들으면, 그 나의 음성이 뭐예요? 아들의 음성. 우리가 요한복음 말씀에 오 장에 마지막 때에 아들의 음성을 듣는 자는 살아나리니 그가 생명의 부활로 나타나리라. 아멘. 할렐루야. 아들의 음성이 뭐예요? 바로 모든 말씀을 예수 그리스도의 구속사로 우리에게 알려주시는데요. 이것을 알아듣지도 못하고 알아먹지도 못하고 땅의 복음으로 나의 유익으로 내가 원하는 말씀으로 이것을 받아먹고 이것을 본다라면 그는 눈먼 소경이고 영적으로 기머거리고 완악해져서 하늘나라의 그 비밀을 깨닫지 못하는 자가 되지 않겠습니까? 오늘 이 말씀을 통하여 우리에게 주시는 너무나도 놀라운 영적인 교훈들을 반드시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기업 무름과 나그네 대접. 그렇습니다. 우리가 눈에 보이는 그러한 이웃들, 사람들, 영혼들도 대접하고 하는 것도 너무나 중요하고 하나님 원하시는 거지만 바로 날마다 날마다 저와 여러분들을 방문하시고 찾아오셔서 이렇게 노크하시고 말씀을 주시려고 하시고 이렇게 우리에게 좋은 진리의 생명의 말씀으로 축복해 주시려고 방문해 주시는 것을 우리가 반드시 깨닫고 그 은혜와 그 사랑을 우리가 받아들여서 하나님의 말씀을 영접하여서 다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못 박는 일이 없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그들을 보자 곧 장막 문에서 달려나가 영접하여 몸을 땅에 굽혀. 막 <laughs> 달려가는 거잖아요. 예수님께서 요한계시록에 내가 속히 오리라 하시거든요.
와, 그런데 뭐 이천여 년 전부터 속히 오리라, 속히 오리라 하셨는데 뭐예요? 뭐 아직도 안 오셨잖아요. 그 베드로서에 뭐라 그래요? 더디 오는 거를 사람들이 막 조롱하고 비방하죠? 그러나 이 말씀은 예수님이 승천하신 이후부터 이렇게 사도들이 기록한 말씀인데요. 이게 속히 오리라는, 오리라는 뜻이 엘코마이거든요. 헬라 말로. 현재 진행형이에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승천하신 이후부터 계속 신부인 그리스도의 신부를 향하여 내가 끊임없이 끊임없이 지금 달려가고 있다. 내가 오고 있다. 내가 속히 오리라. 지금도 오고 계시는 그리스도의 그 어린 양 신랑을 한번 상상을 해보세요. 믿습니까? 그럼 신랑만 나를 향해서 매일매일 막 신부가 너무나 보고 싶고 그리워서 신부를 맞아들여가지고 <laughs> 어린 양 혼인잔치에 만나서 영원토록 신랑과 신부가 그 아름다운 그 천국에서 같이 살고 싶으셔서 달려오고 계시는데 신부는 딴청 부리고 딴 생각하고 어, 엉뚱한 짓 하고 있고 어, 세상적인 거 세속적인 거 하늘을 바라보지 않고 예수 그리스도 신랑만 그리워하지 않고 그분만을 어? 우리가 간절히 사모하고 기다리는 지혜로운 처녀가 아니고요. 날마다 날마다 지혜로운 길은 예수 그리스도의 구속사의 이 생명의 말씀을 날마다 이것을 우리가 준비하고 예비하고 기름을 받고 이렇게 해야 되는데, 계속 우리가 인간적인 거, 인본주의적인 거, 세상적인 거, 땅의 화려한 거, 땅에 좋은 거, 이런 땅에 막 우리를 즐겁게 해주는 그런 쾌락적인 거, 나의 성공과 나의 앞날에 그러한 좋은 것들만 바라보고 예수님이 아닌 것을 바라보고 사는 그 신부를 신랑이 보겠습니까? 영접하겠습니까? 여기 아브라함이 그 천사를 본다는 거는 그리스도 신랑을 보고 막 미친 듯이 <laughs> 달려갔다는 거예요. 서로 서로 막 엘코마이 서로 막 달려와가지고 정말 이렇게 간절함이 서로 만날 때 그래야 신랑 신부가 한 몸이 되는 거고 영원토록 하나가 되어서 우리가 천국을 이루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할렐루야. 이러한 열정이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믿음이 점점 식어지고 사랑이 마지막 때는 식어진다고 하셨잖아요. 저와 여러분, 더욱더 열정적인 믿음을 가집시다. 더욱더 어린 양 예수 신랑을 맞이할 수 있는 정말 미친 듯이 정말 뜨거운 열정을 가지고 주님을 향해서 달려가고 영안이 열려서 신랑을 맞이할 수 있는, 영접할 수 있는 그러한 저와 여러분이 되시고 그러한 큰 은혜와 축복을 누리시기를 축원드립니다.